유아, 요렇게 월셋이 생겼고, 오늘의 할 일은 4월 행복주머니 한 세트 까기. 지금 핫한 게 아이스바 특급, 강화 연마제, 유무조합 장비. 다른 거는 뭐 하나를 깠을 때 상급 기혼자 필요해. 적빙이, 백콤팩, 백콤패, 백콤패, 화염결정. 뭐 할 수도 없네. 축비, 아, 축비. 백콤패 이거 팔면 팔리긴 하던데. 개별초, 상급, 향마, 백콤패, 서버 응공, 소다마 아이스바 고급. 고급은 나 이거 좋아하는데, 소다마 아이스바. 모자 완전 비싸진 거 알아요? 네, 알아요. 모자 지금 10억 이상 하던데 비싸더라고요. 엄청 안 나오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번 망했어요. 내 이름이 오른쪽이 나오지 않아서 망했어요. 그래서 이번 도박은 그 이후에는 절대 안 하는 걸로.